많이 들고 있으면 강해진다는데요?
넌 또 뭐야?
오씨, 도전인가? 받아주지.
우리에게 아직 희망은 있어. 내가 있으니 안심해. 지켜봐. 미래를 위한 완벽한 일격을.
오씨.
죽여버리겠어. 받아라.
오씨.
몰아치겠어.
모두 쓸어주지.
아딘이 모두를 지켜주고 있어. 왜 안 때리는 거야?
지킬 것이 있는 한 지지 않아. 자!
어? 오! <laughs>
떨어지는 사라지라. 싸움을 시작했으면 끝을 봐야지.
어? 아니 미친 뭐함? 아니 피 채우네?
모든 힘이 나와 함께해. 우리에게 아직 희망은 있어. 차!
아니 이거 왜 안 맞는 거야?
무심한 놈들
어?
살려달라고 애원을 하지.
아니 이 새끼 피 채운다.
물러서지 않겠습니다. 핫!
미친놈이고.
내가 있으니 안심해.
나도 안 해. 아니 왜 안 맞는 거야?
죽여버리겠어. 뭘 망설이지.
아니 뭐함?
진심을 다해 덤벼보라고!
지킬 것이 있는 한 지지 않아.
아니 언제 맞아?
떨어지는 사라지라고. 소용없어.
어?
방심하면 후회할걸.
아니 <laughs> 왜 서로 안 맞아?
우리에게 아직 희망은 있어. 꺾이지 않는 의지로 단칼에 베어내겠어.
아 또 피하네? 어? 나도 피하네?
모두 쓸어주지. 싸움을 시작했으면 끝을 봐야지.
아 또 피하네? 아 뭐냐 이거 회피 버그냐?
내가 있으니 안심해. 너무 치켜세워줄 것 없어. 모두가 함께 노력한 덕분이야.
맞다, 내일 아비게일 상향되잖아. 진짜 개꿀 아님? 일단 제 생각은 그래요.
흡잔으로 200은 쉽지 않나? 누구나 할 수 있을 것 같은데?
숨을 끊어주마. 가로막는 적들을 파멸과 공포로 물들여.
아, 지릴리를 하면 문제가 있어요. 지릴리랑 프리다랑 같이 고르잖아요?
정의를 논의할 시간이다.
그러면은 거의 셀린한테 일단 너무 약해지고, 그 공격이 아닌 스킬을 두 번 쓰는 거잖아요, 어떻게 보면?
과연 닿을 수 있을까?
그게 좀 아닌 것 같아요.
너무 감동하지는 말고. 바쁘다 바빠. 몸이 10개라도 부족한걸?
무조건 기사를 하나 껴야 돼. 이게 기사를 끼고 안 끼고 차이도 커가지고.
내 마음을 이제는 후회가 아니라 참회를 할 시간이지. 참 귀찮은 일이지. 자네의 업보일.
점심. 장미가 좋겠어. 하?
파멸의 발소리가 들리는군.
나에 대해 알고 있겠지. 부탁 아직 멀었군.
너무 나도 할 수 있어.
살고 싶다면 복종해라. 집중해.
내가 왔다. 보여줄까?
선사할 것은 파멸뿐.
어?
너의 운명은 나의 칼끝에서 결정될 것이다.
이런 건 싫지.
윈드족의 내일을 위해 이 창은 지키는 창이 될 거다.
그 누구도 도망칠 수 없어. 다 베어버릴 수밖에.
어?
다음 상대는 누구지?
나 무서워. 반격해줘, 여기서. 여기서 하면은 혈카 죽일 수 있어. 어, 안 하네.
해파리다. 보여줄까?
외침이 들리는가?
이러면 이긴 것 같은데?
전부 죽어야만 끝이 날 거야. 화력. 나도 할 수 있어.
나 정말 열심히 했어. 잘했지?
든든하구만. 어, 뭐야.
살고 싶다면 복종해라. 과연 다 할 수 있을까?
뭐 하는 겁니까?
버릇을 고쳐주겠습니다.
건방지군. 너 따위에게 내가 패배할 것 같나?
외침이 들리는가? 불굴의 의지. 승리를 쟁취하리라.
실력 좀 볼까? 광선으로 보내주마!
어라? 내 차례인가? 좋은 말로 할 때 들어야지. 이젠 후회도 늦었어.
미친!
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? 네 목숨 따위 스쳐가는 잔상일 뿐이야.
전부 죽어야만 끝이 날 거야. 빈 저런 몸은 내가 약이죠.
겁쟁이들의 냄새가 나네.
굴복하지 말도록.
짓밟아주지.
흑강아지 주제.
도와줄 거지?
날 상대해보겠나.
아니, 앙카 개사기냐?
목숨이 여러 개 있는
윈드족의 내일을 위해.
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나 보군.
제법 노는군요.
<coughs>
제가 되어라.
실력 좀 볼까?
까부는 재주가 제법이더군요. 더 해보지 그래요?
아니, 나 신키를 맞는 게 낫겠다. 어차피 다 쳐맞을 거면.
그릇의 차이를 보여주마. 이 땅의 진정한 주인 앞에 무릎 꿇을지어다. 무능하고 어리 공포에 몸서리쳐라.
걸렸는데?
두려움에 떨고 모두 진다. 너희를 처형하리라.
네, 영원을 약속합니다. 어차피 당신의 심장은 나의 것이잖아요. 이런!
내 주먹 맛을 보여주지.
지금 쓰는 게 낫겠는데?
다 날려주마.
끝내겠다.
무지를 밝히는 등불이요.
아무나 덤벼.
아니, 투지부족 개짜치는 거 보소? 반강 노려봐. 저항.
이 몸이 만만해 보였는 기호를 드는구나.
풀어버렸?
자!
못 풀었어.
귀찮으니까 한 번에 덤벼. 점점 불타오르는데?
방버프 있으면 맞을만하지.
너 마음에 들었어.
아,
이번엔 내 차례.
역시 알렌이다.
더!
역시 알렌이다. 개단단한 거 보소.
재미있겠어.
무능하고 어리석. 영을 즐겨볼까?
두꺼우니까 쳐내고.
피하는 게 좋을 거다.
빛이여, 나에게 힘을! 너희는 노인 공경도 모르느냐? 하! 그 꼿꼿한 머리를 땅속에 처박아주지.
아니, 씨바 신이?
내 주먹 맛을 보여주지.
좀 곤란하네.
선택받은 자의 힘을 보여주지. 영광으로 알거라.
감히 가로막는 거야.
믿음을 가지고 때려! 퍽!
패배를 안겨주지. 나는 영웅의 운명을 타고난 운명의 맹세코 너를 베어주지.
아, 마지막에. 괜찮아. 2명 산다.
이번엔 내 차례.
2명 살아. 사실 알렌만 살아도 돼. 어우, 쉣!
감히 짐에게 대항하겠다고. 무모하고 어리석구나.
지쳤어? 이제 시작인데? 귀찮은 벌레가 꼬였구먼.
역시 내가 짱이지.
Just the way I like. Maybe I could waste my time on you. Never mind all our worries.